어디든 눈을 돌리면 빼어난 경관이 있고 어디든 멈춰서면 내가 찾던 목적지가 되는 곳 아이슬란드. 북부 링로드를 따라 한 시간여를 더 달리면 반원형의 아름다운 폭포 고다포스가 나타난다. 빙하에서 흘러나온 차가운 물이 사방에서 모여 강을 이루고 이곳에서 하얀 물보라를 일으키며 떨어진다. 고다포스는 신들의 폭포라는 뜻이다. 북유럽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조각상을 이곳에 던져버렸다는 천년 전 전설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다. 영화 어벤져스로 유명한 천둥의 신 토르도 이곳에 잠들어 있을까? 고다포스를 떠나 북부 최대 도시 아퀴레이리에 도착했다. 아기자기한 건물들이 모여있는 이곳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축물은 바로 교회다. 유명한 건축가 구드연 사무엘손이 설계한 이 교회는 아퀴레이리의 랜드마크, 파이프가 삼천삼백 개에 달한다는 오르간과 스테인드 글라스 창으로 유명한데 무엇보다 아름다운 것은 교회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다. 자연과 어우러진 조용한 도시 풍광은 프랑스 파리의 몽마르트에서 내려다보는 거대한 도시 모습과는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한다. 눈이 즐거운 링로드를 따라 두 시간여를 달리다 보면 잔디를 지붕 삼고 있는 작은 집들이 보인다. 바로 십팔 세기에 형성된 잔디 지붕 마을 그아움베르다. 지붕 위에 잔디를 얹어 여름철에는 물을 흡수해 집의 온도를 내려주고 겨울철에는 난방 효과를 볼 수 있다. 거친 기후에 적응해온 선조들의 지혜가 엿보인다. 경이로운 풍경이 이어지는 가운데 도착한 스나이펠스네스 반도. 화산과 빙하, 폭포와 기암괴석이 어우러진 반도는 흡사 그동안 아이슬란드를 돌아보았던 풍경을 압축해 놓은 것 같다. 그래서일까 이곳은 미니어처 아이슬란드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아이슬란드 설화인 사가의 배경이 되었다. 서쪽으로 길게 튀어나온 반도의 중심에는 해발 천사백사십육 미터 높이의 화산 스나이펠스웨쿨이 이 땅의 주인임을 자랑하듯 높게 솟아있다.
해저 이만리 등 모험 소설로 유명한 쥘 베른은 그의 소설 지구 속 여행에서 스나이펠스웨쿨의 분화구를 지구의 중심으로 가는 입구라고 표현했다. 그리고 누군가는 이곳을 지옥으로 가는 입구라고 불렀다. 낯선 환경과 경이로운 풍경이 누구에게는 모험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누구에게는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 되기도 한다. 지구 반대편에서 날아온 현대의 여행자에게는 어떨까? 나에겐 이 놀라운 풍경들이 경외와 신비로움으로 다가온다. 반도를 따라 다시 서쪽으로 접어든 도로는 병풍 같은 절벽을 따라 뻗어 있다. 여러 빛깔의 바위들이 층층이 쌓인 무지개 절벽을 지나면 푸른 하늘과 어우러진 초원, 그 너머 잿빛 화산지대가 한 폭의 그림을 이루며 펼쳐진다. 광활한 아이슬란드를 한 바퀴 돌아 수도 레이캬비크에 도착했다. 아이슬란드 인구 삼분의 일에 가까운 십이만 명이 살고 있는 대도시에 들어서자 고층 빌딩, 스카이라인 그리고 교통체증까지 동화에서 현실로 돌아온 느낌이다. 풍부한 문화예술의 중심지답게 세련되고 활기 넘치는 도시는 현대적이고 이국적인 레스토랑, 북유럽 스타일의 상품을 파는 디자인 가게, 갤러리, 호텔 등이 관광객을 맞이한다. 시내를 따라 조금 걸으니 레이캬비크의 랜드마크로 불리는 할그림스 교회가 보인다. 아이슬란드의 주상절리에서 영감을 받아 외관이 웅장하다. 북부 도시 아퀴레이리의 랜드마크 교회와 같은 건축가 구드연 사무엘손이 디자인했다. 그래서 서로 형제 교회라고 불리는데 포근하게 도시를 감싸는 느낌도 닮아있다. 곳곳에서 라이브 음악과 사람들의 대화가 멈추지 않고 들려온다. 아이슬란드에 도착한 후 처음 느껴보는 포근한 소란스러움이다. 링로드 고리를 완성해가며 점차 막바지에 치닫고 있는 아이슬란드 여행. 날마다 감탄을 자아내는 이곳에서의 마지막 여행이 아직 기다리고 있다.